안녕하세요. 기상청 날씨터치Q의 박지영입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는데요. 내일은 남부 일부 지역에 아침부터 낮 사이 한때 비가 조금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자세한 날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중국 북부에 중심을 두고 남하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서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는데요. 하지만 오늘 밤부터 대기 중상층에서는 찬 공기를 동반한 기압골이 지나게 되는데요. 요동반도 부근에서부터 남부지방으로까지 남동진하면서 우리나라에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대기 상층에서부터 차차 대기 하층으로 내려올수록 기압골의 영향이 점차 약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는 대기 하층이 주로 고기압의 영향권에 들면서 기압골이 크게 발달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지리산 등 지형적인 효과를 받는 전라 동부와 경남 일부 지역에는 아침부터 낮 사이 한때 비가 조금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그 밖의 지역은 상층의 기압골이 지나는 동안 구름만 많은 가운데 중부 일부 지역으로는 새벽에, 그리고 그 밖의 남부 지역으로는 낮 동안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상층의 기압골이 모두 지나고 나면 오후에는 점차 중국 산둥반도에서부터 다가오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점차 맑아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다음으로 해상 날씨인데요. 여전히 동해상과 일부 남해상에는 파도가 높게 일고 있는 곳이 있는데요. 태풍에서부터 약화된 저기압이 점차 동쪽으로 물러남에 따라서 우리나라 주변으로는 기압차가 점차 약화되어 바다의 물결은 내일 남해상부터 점차 약화되기 시작해서 동해상은 밤까지 높게 있는 곳이 있겠습니다. 또한 계속해서 동해안은 너울에 의해서 높은 물결이 방파제나 해안도로를 넘는 곳이 있겠으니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남부 일부 지역에 비가 오겠지만 오후부터는 전국이 차차 맑아져서 당분간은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게 나타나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날씨터치 큐였습니다.